오늘 어떻게 이쁘게 찍겠냐?
아, 전 갈산고등학교 일 학년 일 반 김진기라 합니다. 저, 저 오늘 봉사를 하게 됐는데 어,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좋았고요. 어, 그 뭐랄까 봉사단체가 이런 걸 후원해주고 그러니까 참 좋았고요. 봉사를 같이 왔으면 좋겠고요, 학생들과. 그리고 음, 이런 계기를 통해 다음에도 <clears throat> 다음에도 또 왔으면 좋겠고 어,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어.
이 학년 일 반 이정아입니다. 오늘 봉사활동하게 돼서 너무 좋고 쓰레기가 길가에 너무 많아가지고 쓰레기를 길가에 안 버렸으면 좋겠습니다.
인...
저는 일 학년 삼 반 김태호고요. 어, 봉사활동을 하는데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. 좀 관리해야 될 것 같아요.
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?
어, 앞으로는 뭐 쓰레기를 뭐 재활용할 수 있는 건 따로 분리해서 버리고 해야 환경이 더 깨끗해질 것 같아요.
인사.
아니 저기 저기 냉장고 같은 거는 입수만 저기 해줘. 그럼 우리가 와서 저기 하게. 그래야지 입수지.
아이고 뭐.
오늘 녹색환경문화 엔지오에서 주관하는 환경정화 활동에 우리 갈산고등학교 학생들이 오십여 명이 오늘 참여를 했는데요. 오늘 그 김좌진 장군 생가지하고 어, 이쪽에 홍성호에 와서 봉사활동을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쓰레기 수거 등을 이렇게 했는데, 이 아이들의 그, 어, 자연에 대한 어, 보존, 어, 환경의 중요성 이런 것을 알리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. 이 봉사활동뿐만이 아니고 우리 아이들이 그 교육의 장으로도 훌륭한 장이 됐습니다. 예, 너무도 감사 말씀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오케이.
다시 한 번만 더. 자, 하나, 둘, 셋.
환경을 지키자!